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공공기관에서는 물품과 용역, 서비스 등에 대해 연간 약 삼십팔조 원가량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공공기관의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은 전체 구매 예산의 영 점 구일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정부와 공공기관의 구매 담당자는 모든 물품 및 용역, 서비스 등을 구입할 때 반드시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하여야 합니다. 이에 정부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을 제정하여 총 구매액의 일 퍼센트 이상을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구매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선구매 제도는 이미 여러 복지 선진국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그 사례 중 하나인 미국 메릴랜드 의류 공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미군의 군복용 옷감을 전문 재단하는 미국 메릴랜드의 의류 공장입니다. 이곳 근로자의 절반은 시각장애인, 특히나 대부분은 전혀 시력이 남아있지 않은 시각장애인입니다. 촉망받던 대학 미식축구 선수에서 녹내장을 앓고 장애인이 된 토마스, 트럭 운전기사 출신의 제이콥. 장애를 갖게 된 사연은 제각각이지만 하나같이 일을 통해서 희망의 싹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Work is an important part of every human person's right. Our vision is that every person who wants meaningful jobs, jobs that add dignity to who they are and the community, has an opportunity to do that.
미국의 우선구매 법에서는 시각장애인 및 중증장애인이 생산한 물품 및 서비스를 의무 구매하여야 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공공기관에서는 모든 구매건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하여야 함을 명시하고 있으며 우선구매 총괄기관인 어빌리티 원에서는 계약 대행 및 생산시설 관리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 연간 백오십만 명의 장애인이 직업훈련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십칠만 명이 새로운 고용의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미국과 동일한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제도가 있습니다. 본 제도는 이천팔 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을 제정함으로써 본격 시행되었습니다. 생산시설에서 생산하는 품목으로는 가구, 배전반, 피복, 씨씨티비 등 그 종류가 다양화되고 있는데 생산시설을 직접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한국장애인 중심기업협회 피복사업본부입니다. 이 생산시설에서는 방위사업청, 메트로 등 여러 공공기관과 계약을 맺어 방상내피, 운동복 등을 연간 십만 벌 이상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품 품질 향상을 위해 케이씨 인증을 취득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실시하고 있으며 지적장애인, 지체장애인, 청각장애인 등 총 스물여덟 명의 장애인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무하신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또한 어, 근무 직업을 완성 보유하고 있고요. 즐겁고 재밌습니다.
저희 사업소는 전체 근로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장애인으로 고용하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입니다. 대부분의 근로자는 중증장애인이지만 장애 특성을 고려한 근무 배치로 꾸준히 근무시켜 양질의 생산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광진구에 있는 정립전자입니다. 이 생산시설에서는 유에스비, 씨씨티비, 배전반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그 품목을 점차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유난히 장기 근속자가 많은 정립전자의 장애인 근로자 중에는 이십 년 넘게 근무한 장애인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 유월 달, 그러니까 우리 회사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증 장애인들이 삶의 터전을 가지고 그 가정을 꾸미고 그 다음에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 좀 보람된 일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말 기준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이 전국적으로 사백이 개소가 운영되고 있으며 좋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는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보다 편리하게 구매하기 위해 한국장애인개발원, 한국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 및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비율은 영 점 구일 퍼센트로 전년 대비 십구 점 삼 퍼센트가 증가되었지만 아직 법에서 정하는 의무 구매 비율인 일 퍼센트에는 못 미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국가기관을 제외한 지방자치단체, 교육청, 공기업은 우선 구매 실적이 법정 구매 비율에 못 미치고 있으며 공공기관조차도 일 퍼센트 이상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하지 못한 기관이 다수 존재합니다.
정부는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의 기관평가 시 우선구매 실적을 평가 지표로 유지하고 우선구매 실적이 높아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물품 구매 담당자들께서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에 적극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더 이상 관심과 배려가 아닌 우리 모두의 의무입니다. 이제 공공기관이 적극적으로 구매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